트로트 출연료가 1,000만 원에서 1,900만 원까지? 미스터트롯 3 가장 비싼 무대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9위 남궁진, 일본까지 사로잡은 글로벌 감성 1.000만 원. 8위 남승민, 국민 손자의 성장 1.250만 원. 7위 박지호, 무명에서 감동을 만든 진짜 이야기 1.350만 원. 6위 최재림, 국악과 트로트를 엮은 소리의 마술사 1.450만 원. 5위 주현진, 아이돌 감성으로 새 무대를 연 1.500만 원. 4위 천길, 감정의 깊이로 울림을 준 남자 1.550만 원. 3위 철록, 이정, 록의 폭발력과 트로트의 서정을 합친 1.700만 원. 2위 손빈아, 고요한 무대에서 깊은 울림을 준 1.700만 원. 1위 김용빈, 트로트 장인의 품격 무려 1.900만 원. 실력과 상징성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당신의 마음속 1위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트로트는 계속되고 감동은 더 깊어집니다.